혹시 여러분 옛날 의상이랑 좀 다양한 조합을 원하는 건 없나요?
그 창고에 있던 럼주를 몇 통을 마신 거예요? 그 정도 마시고 살아계신 거 맞죠?
이 긴 생머리가 생각보다 모든 의상에 잘 어울린다며?
이게 그 생활연기인가 하는 그건가?
교복에 긴 생머리요? 아, 교복에 긴 생머리?
오늘 긴장내신다더니 한잔하고 왔네.
알겠어. 의상 한번 갈아입고 와보죠. <laughs> 잘 어울린다고? 냐? 안녕하세요.
하츄 반말의 신이거든요.
교복추입니다. <laughs> 아, 아.
흑발 교복.
어때? 완전 학생 같지? 선생님 말 잘 듣는 학생 같지? 그렇지 않아?
와 킹카츄 드드드드드드.
엄마 퀸크, 엄마 퀸크, 대가보다. 선생님, 저는 원래 머리가 핑크색이에요. 혼내지 마세요.
오늘부터 청춘은 하츄다.
자연 핑크예요. 진짜. 아, 그냥 믿어줘. 아, 믿어줘. 믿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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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어줘. 안 믿을 거야? 믿어줘. 야, 내가 좋은 말로 할 때 믿어라.
오백 일 축하해요.
검은 머리도 된답니다. 아이돌 복장 한번 해볼까? 아이돌 츄 옷 갈아입고 올게. <laughs> 헤이, 아이돌 허니츄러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승함과 청초함 사이 그 어딘가.
히. 여러분, <laughs> 익숙한 의상이잖아요.
생머리 너무 잘 어울린다.
뭐 처음 보는 척하지 마세요. 원래 이래요.
보고 싶어요.
여기다가 머리띠 해도 잘 어울리더라고. 내가 봤을 때는 머리띠 해도 나쁘지 않아. 여기다가 정장, 변신, 보로로, 빨.
신의상이 다 가리고 있는데 왜 더 승해 보이냐.
하고 싶었어? 약간 백조였다가 흑조로 변하는 그런 느낌? 신의상의 단발추 옷 갈아입고 와볼게요.
우람한 오늘 가장 예쁘시네요.
아. 음, 괜찮다고? 부끄러우니까 나중에 다시 보여줄게.
바빠온 핀쳐 입었음.
하트! 좋아해.